안녕하세요. 이번 기계공학 기초실험 및 설계 기말 프로젝트 발표 영상의 기계공학부 김민규, 조수호입니다. 저희 몇 시조는 이름과 같이 이번에 DAQ를 활용한 점자시계를 설계하였습니다. 우선 프로젝트의 배경과 목표를 되짚고 이번 프로젝트의 수행 방법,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결과 및 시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두운 밤, 저희는 핸드폰을 켜서 시간을 간단히 확인할 수 있지만 시각장애인들은 항상 어둠 속에서 시간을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시간을 손으로 읽을 수 있는 점자시계를 고안했습니다. 점자는 모든 숫자를 4개의 점자로 표현할 수 있었고, 저희는 이를 활용해 24시간제의 시간을 총 16개의 점자로 표현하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의 목표였습니다. 이때 적외선 센서를 추가하여 점자시계의 동작을 제어했습니다. 이렇게 적외선 센서가 감지되면 전류가 흘러 점자시계의 점자가 현재 시간을 나타내도록 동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 수행 방법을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16개의 점자의 상하운동이 필요했습니다. 저희는 감겨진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에 의해 감겨진 기둥이 힘을 받아 상하운동이 가능한 솔레노이드를 활용했습니다. 그림과 같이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동작하지 않다가 전류가 코일에 흐르면 자기장에 의해 위로 힘을 받게 되고 이것이 점자 하나의 역할을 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저희의 점자시계는 DAQ로부터 제어 전류를 받아 작동해야 했습니다. 이때 DAQ의 신호 전력이 솔레노이드를 작동하기에는 매우 작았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외부 전력을 끌어와 이를 솔레노이드의 작동 전력 12V로 변환해 DAQ의 전류가 흐르면 트랜지스터를 통해 솔레노이드가 작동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를 회로기판 모형을 통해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DAQ의 9263에서 저희의 프로그램에 따라 전류가 on, off되는 신호가 PCB 기판으로 흘러갑니다. 이때 이 신호를 그대로 솔레노이드에 부여할 수 없었기에 트랜지스터를 각 DAQ 신호에 연결하였습니다. 트랜지스터는 간단히 설명하면 베이스에 전류가 흐르면 콜렉터에서 에디터로 전류가 흐르도록 합니다. DAQ의 9263은 트랜지스터의 베이스에 연결하였고 외부 전원을 12V로 바꿔주는 power supply와 이에 연결된 솔레노이드는 트랜지스터의 콜렉터에 연결하였고 에디터는 power supply와 함께 접지시켰습니다. 따라서 DAQ에서 신호를 받으면 12V의 전류가 솔레노이드에 흐르게 됩니다. 옆의 사진은 차례로 power supply, 트랜지스터를 연결하기 위한 PCB 기판, 그리고 DAQ의 9263, 9205입니다.
세 번째로 솔레노이드의 작동 시간이 길지 못했습니다. 전류의 지속된 공급으로 코일 손상이 일어날 수 있기에 동작의 조건을 적외선 센서의 감지로 설정하였습니다. 적외선 센서에는 솔레노이드와 별개의 외부 전원을 연결하였고, 센서가 인식하게 되면 DAQ의 920으로 전류를 흘러보냅니다. 다음으로 LabVIEW 코딩입니다. 적외선 센서의 analog input, 점자 배열의 analog output, 그리고 컴퓨터의 시간을 읽어 각 시간 분에 해당하는 숫자를 점자로 표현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완성된 저희의 점자시계의 외형, 왼쪽에 적외선 센서, 그 옆에 배열된 점자의 최종 모습과 이를 가동하기 위해 필요한 DAQ, PCB 기판, power supply의 모습입니다. 시연 영상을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은 컴퓨터 시간 기준으로 10시 46분에서 10시 47분으로 넘어가는 부분입니다. 끝에 4개의 점자가 6을 나타내는 3개에서 7을 나타내는 4개로 바뀌어 동작하는 부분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